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 생명을 받고 우리가 산다면은 영생할 것이고 온전한 믿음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수님을 통하여 생명의 말씀을 얼마나 숨겨놓은 비밀이 있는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5장 마태복음 5장 13절에 보면은 너희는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을 짜게 하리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필요한데 소금, 우리가 살아가는데 소금이 없으면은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소금 없이 되는 그 음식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도 예수님의 그 생명의 말씀도 그만큼 귀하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살아가는데 소금이 없으면은 소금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대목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귀하기 때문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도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예수님은 비유로 모든 것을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닌 것을 말씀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읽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신중하게 한 톨 한 톨 이게 무엇인지 비밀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깨달아가면서 읽고 그것에 오늘 에스겔 47장의 말씀처럼 발목에 차고 배에 오르고 가슴까지 오르가 헤엄칠 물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생명의 말씀을 듣고 듣고 또 듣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넘어가기가 그 힘든 고개지만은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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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이상 들어야 그것이 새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을 짜게 하리요? 그 후에는 아무 쓸데없이 다 밖에 던져버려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그랬습니다. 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이 씨가 없으면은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 속에서 사람은 그렇습니다. 사무엘하 7장 16절에 보면은 사람의 그 모든 것이 사람의 막대기와 사람의 채찍으로 사람의 그 사람을 연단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이래 보면은 하나도 버릴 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같이 귀하고 꼭 필요한 것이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도 비유를 하니까 사람들이 겉으로만 듣고 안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 예레미야 6장 10절에 보면은 내가 누구, 하나님 말씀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렇습니다. 이것을 꼭 들어야 돼요. 소금같이 우리가 소금을 간을 해가 먹듯이 꼭 들어야 되는데 그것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또 당부하고 들으라고 당부하고 또 청종하라 그고 성경 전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누구에게 경책할고 듣게 할꼬라 보라. 그 귀가 할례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였도다. 그렇습니다. 귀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영적 귀가 열리지 않으면은 봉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소금을 맛을 잃으면 사람한테 밟힌다는 것은 영적으로 귀가 열리고 눈이 떠야 세상도 이겨 나갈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보라, 여호와 말씀을 그들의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거이 하지 아니하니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모든 것이 비유로 되어 있습니다. 비유로 된 말씀을 분명히 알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47장을 보면은 성경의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전체적인 에스겔의 환상에 대해서, 예수님의 주는 환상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는 것은 모든 것이 비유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았다는 것은 오늘 이 에스겔 47장을 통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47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인데 이 말씀은 비유가 아니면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47장 1절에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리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으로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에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니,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계시록 22장에 보면은 생명수의 말씀이 흐르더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비슷한 내용의 말씀을 이렇게 계시록 22장과 비슷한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2절에 그가 나를 데리고 북문으로 나가 바깥길로 꺾어 동쪽으로 향하여 바깥문을 이르시되 본즉 물이 그 오른쪽에 서며 나오더라. 생명의 말씀이 이렇게 귀하고 소금같이 귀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비유의 말씀을 귀가 열리고 눈이 보이는 그런 말씀으로 역사했으면 합니다. 3절에 그 사람이 손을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가며 일천척 측량한 후에 그 건너서 하시니 물의 발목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그 생명의 말씀은 한번 들어서는 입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네 번 측량한다고 했는 것은 이 어려운 미세한 물로 열매를 맺으려면은 발목이 어렵고 또 무릎에 차고 가슴에 차가지고 헤엄칠 만한 물이 되어야 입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은 이만큼 미세한 물처럼 귀하고 귀하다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일천척 측량하고 물에 오르더니 무릎에 오르고, 그래서 생명의 말씀은 이렇게 귀한 것입니다. 그 율법이라는 것은 매 반복되는 그 성경의 말씀 속에서 반복되는 말씀이지만 생명은 이렇게 귀하고 귀하다는, 소금같이 귀하다는 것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무릎에 오르고 일천척 측량하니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렇습니다. 이 생명의 말씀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 행하기도 참 어렵고 행함과 말씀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이라는 것은 소금이 우리가 귀하듯이 욥기 6장 6절에 보면은 달걀이 소금을 안 찍으면 맛이 없다는 것입니다. 맛이 아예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금이 그만큼 귀하다는 것을 욥기 6장 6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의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건너지 못할 강은 네 분 이상 측량해야 생명의 말씀이 귀가 열리고 눈이 보인다는 것은 이 비유로 말씀하신 에스겔 47장과 거의 같다는 것입니다. 그가 나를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계시록 22장에도 강가에 나무 12나무가 있다는 것이고, 예레미야 17장에도 그 강가에 나무를 뿌리가 뻗어야 가문해도 싱싱하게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생명의 말씀을 공급하지 않고 받지 않고는 살 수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소금을 맛을 잃으면 사람에게 밟힌다는 것은 세상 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모르면 세상에 이겨나갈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씨가, 하나님의 씨가, 예수님의 생명이 내 가슴에 마음에 꼭 심어져서 그것이 싹이 트고 나물이 되고 나무가 되어서 잎이 청정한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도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록 에스겔을 통하는 말씀이지만 분명한 비유의 말씀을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을 청종하고 들으라는 것이 간곡한 하나님의 우리한테 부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분명히 알아듣고 눈에 보이고 하는 영적 귀가 눈과 모든 것이 열리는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가 이르시되 물이 동쪽으로 흘러 내려가서 바다를 이르리니 이 흘러 물이 그 바다에 물이 되살아나리라 그렇습니다. 바다는 세상입니다. 그 세상을 하나님 생명의 말씀으로 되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미시하지만은 처음에는 미약하고 하지만은 나중에 심히 창대한다고 예수님의 말씀처럼 지금 물이 바다를 덮는 것 같이 그 생명이 앞으로 세상을 덮을 그런 날이 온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그 에스겔을 통하여 환상의 말씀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의 시작이고 끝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여 생물이 살고, 그렇습니다. 생물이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씨가 내 마음속에 없다면은 살지를 못합니다. 그건 살아서나 죽은 사람이나 똑같고 사람 속에서도 사람한테 밟힌다는 것은 오늘 소금을 통하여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 고기가 심히 마르리니, 고기가 심히 많다는 것은 하박국 1장에 보면은 사람을 어족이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고, 우리가 이 고기가 심히 많다는 것은 앞으로 생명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세상보다 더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으로 세상을 덮을 수 있다는 오늘 그 큰 말씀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물이 흘러 들어가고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바닷물이 되살아난다는 것은 세상이 생명으로 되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이거 비유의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다시 한번 깨닫고 귀가 열리고 눈이 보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강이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면 하나님 생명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산다는 것은 각처가 모든 것이 사는 것입니다. 밥을 먹고 똥을 싸고 사는 것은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귀가 열리고 눈이 보이는 것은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 말씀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오늘 말씀 속에서도 소금을 통하여 소금이 없으면 사실 우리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음식이나 먹는 것이나 간을 맞춰야 살 수가 있듯이 소금 외에는 맛을 맞출 그게 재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도 생명의 말씀도 소금같이 귀하고 귀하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가 그 소금, 그 직결대가 있는 것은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 사람 속에, 세상 속에서도 밟힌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분명히 알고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어부는 고기를 잡는 어부입니다. 그래서 고기를 잡는 어부는 베드로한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니는 사람 잡는 어부가 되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성경에 기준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도 정답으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비유로 말씀하시고 성경에 뭐 소설같이 막연하게 고기가 많고 어부가 많고 바다를 뭐 소성시키고 하는 것은 전부 하나하나 감춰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터 여기까지 그 그물을 치는 곳이 될 것이라 했습니다. 그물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전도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말씀으로, 그 소금 같은 생명 말씀으로, 그 귀하고 귀한 말씀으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런 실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고기가 각종 종류에 따라 큰 바다 고기 심이 많으려니와 진벌과 갯벌은 전번 주일 시간에 말씀하시는 것이 차거나 덥거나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미지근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벌과 갯벌은 어설프게 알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알고 사람이 그렇습니다. 자고 일어나서 어떤 목표가 없고 계획이 없으면 죽은 삶입니다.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이냐 하는 것은 그것이 목적이 있듯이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 그 말씀을 오늘 한 톨이라도 양식이 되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자세의 목표가 없으면은 그거는 진벌과 갯벌과 같다는 것입니다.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된다고 했습니다. 또 이 소금이 나옵니다. 소금 땅이 되는 것은 아무 쓸데가 없는 땅입니다. 거름도 되지 않고 사람한테 그냥 밟히고 다니는 그 주인공 될 뿐입니다. 그래서 진벌과 갯벌에 또 차거나 덥거나 하지 않으면은 분명한 믿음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오늘 진벌과 갯벌을 통해 또 말씀하시고, 그것이 소금 땅이 되면은 내가 쓰잘데없는 마음밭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바위 땅이나 뭐 가시덤불이나 이것은 자기가 노력해서 걷어내면 되지만, 소금을 만약에 그 땅에 뿌리면은 영원히 회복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 좌우에 각종 먹을 과실이 자라서 그 먹을 과실이 자랐다는 것은 그 생명의 물줄기를 뿌리를 강변에 뻗쳐서 빨아먹고 그래서 또 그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결과가 바로 과실입니다. 그래서 혼자만 과실을 혼자서 쪼개서 먹는 것이 아니고 이웃과 나눠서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나눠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에스겔 47장의 오늘 말씀은 모든 것이 비유로 포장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성경 전체에 시작과 끝이 되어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잎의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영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싱싱하게 분명한 오늘 하루의 목적으로 저 믿음대로 계획을 잡고 그 믿음대로 행하는 그 목적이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어야 분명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하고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가 맺으리니, 일반 열매는 1년에 한 번씩 열립니다. 그런데 영적 열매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은 달마다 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그만큼 노력하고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의 아멘 아멘 하면서 받아먹고 그냥 땅에 묻고 숨겨놓으면 안 되고 그 입으로 나올 수 있는 생명의 말씀을 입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목적의 삶이 되어야 분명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물이 성소에 통하여 나옴이라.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생명의 교회를 통하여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하나 모든 것이 비유로 되어 있다는 것은 너무나 신기하고 가슴 벅찬 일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47장을 저는 읽으면서도 아, 이 창세기와 계시록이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구나. 그러고 이 속에는 강가에 어부가 서고 이거는 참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물을 치는 곳마다 고기가 많이 잡힌다는 것은 그물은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의 말씀들을 모든 것이 귀가 열리고 또 우리가 그 귀가 열리고 눈이 보이는 그 생명의 말씀으로 소금같이 우리가 매일 먹는 소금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 47장을 통하여 이렇게 전체적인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소금과 고기와 어부와 생명의 미세한, 귀하고 귀한 미세한 샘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은 이만큼 귀하고 또 이 시대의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은 정말 다른 삶을 사는 것입니다. 지금 반복되는 율법을 떠나서 생명으로 거듭되는 하루하루가 되어야 모든 것은 우리가 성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49절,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을 치듯 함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이야기하듯이 사무엘 7장 13절, 16절에 보면은 사람마다 사람의 매를 맞고 사람을 통하여 채찍을 맞는다고 했습니다. 그 말씀은 사람마다 사람 세상 속에서 사람의 말로서 하나님을 통하여 말로서 하게 하시고 나에게 싫은 소리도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는, 훈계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것을 소금치듯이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꾸라지를 잡아가지고 요리를 시작하면은 소금을 치지 않고는 미꾸라지는 완전히 발버둥을 칩니다. 그와 똑같습니다, 우리도. 그래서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채찍의 말씀을 분명히 소금 치듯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되 말 소금의 그 맛을 잃으면 무엇을 짜게 하리요. 오늘 앞전에 말씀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소금 같은 생명의 말씀으로 에스겔 47장을 통하여 그 귀가 열리고 눈이 보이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서로 화목하라는 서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런 최고의 법을 우리가 지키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고, 또 그 비유의 말씀을 소금 같은 나의 모든 것이 요소 요소 필요하듯이 내가 세상에 살아가는 것도 소금 같은 행동을 해야 무조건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소금 같은 행동을 해야 사람한테 밟히지 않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씨가 꼭꼭 내 마음속에 심어져서 하루하루를 이겨나가는 하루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말씀 여기서 줄일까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생명 말씀이 소금같이 귀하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내가 귀가 열리고 눈이 보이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함을 기도드렸습니다. 아멘.